샬롬, 우리 사랑하는 세광교회 성도님들, 한 주 동안 가정예배 잘 드리셨나요? 이번 한 주도 말씀의 은혜가 가득한 그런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 말씀에는 기드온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아비멜렉이 등장합니다. 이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맞아요. 자기 욕심이 가득가득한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욕심을 위해서 어떤 악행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매우 못된 사람이었어요. 그렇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욕심은 무엇이었냐? 그것은 바로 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우상의 신전에 있는 돈으로 사람들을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욕심에 눈이 멀어 자기 자신의 형제들을 죽였어요. 한 명 아닙니다. 두 명 아닙니다. 자그마치 70명을 죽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형제를 죽이는 일은 죄인가요? 아닌가요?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 명백한 죄입니다. 가인이 자기 형제 아벨을 한 명을 죽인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엄청난 저주를 하셨었는데 아비멜렉은 70명을 죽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그의 3년의 통치 기간 중 여호와께서는 그를 향하여 분명한 진노와 심판의 나날들을 예비해 두고 계셨습니다. 그런 아비멜렉의 최후의 순간이 바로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순간입니다. 아비멜렉은 데베스성이라는 곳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이 데베스성에서 사람들은 망대에 숨었습니다. 망대는 높게 세워진 감시 타워 같은 곳이에요. 성 안의 사람들은 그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문을 잠근 후 병사들이 못 올라오게 하고 있었습니다. 아비멜렉과 병사들은 그 망대를 둘러쌌습니다. 아비멜렉은 이런 망대를 전에도 한번 무너뜨린 적이 있었어요. 아비멜렉은 전에 세겜성이라는 곳에서도 전쟁을 했었었는데 그때 망대를 불태워가지고 1000명이 넘는 사람을 죽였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세겜성에서 있었던 그것처럼 이 데베스성에서도 이 망대를 불지르려고 망대에 가까이 갔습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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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그런데 그때 한 여자가 아비멜렉이 걸어오는 것을 보고 망대 위에서 돌을 던졌습니다.
그렇게 그 돌은 떨어지다가 떨어지다가 결국에 아비멜렉의 머리 위를 강타하였고 아비멜렉은 쓰러졌습니다. 그렇게 아비멜렉이 이름 모를 한 여자의 돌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의 죽음이 너무나도 수치스러워서 자신의 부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여자에게 죽었다는 소문이 안 퍼지게 어서 빨리 칼을 꺼내서 나를 찔러서 죽여라! 아비멜렉의 이렇게 악한 여정은 병사의 손의 칼에 의하여서 결국 죽게 되고 맙니다. 이렇게 아비멜렉의 긴 여정은 데베스 성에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 사사기 9장 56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이 악하게 행동했던 모든 일을 되갚으셨습니다. 아비멜렉은 자기 형제 70명을 죽여서 자기 아버지에게 악한 일을 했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악한 일을 모두 어떻게 했다고 하셨어요? 되갚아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비멜렉은 악한 자였어요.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분명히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하였고 형제들을 배신하고 살인하고 우상을 멸하지도 않으며 사람들을 매수하고 악한 일을 일삼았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신 분임을 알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알았더라면 아비멜렉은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얕보고 있었었죠. 만약에 심판하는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있었다면 절대 이런 악행을 삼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자신의 욕심과 세상의 성공을 위하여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내디딘 그의 발걸음들은 사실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결국 걸어간 것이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데베스 성에서 군인의 창이 아닌 여인의 이름도 모를 여인의 돌에 죽는 왕으로서 매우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악한 길을 걷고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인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악에 대하여서 얼마나 싫어하는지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눈 감아주시거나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시고 그에 해당하는 심판을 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하지요.
아비멜렉이 왕이 되기 위해 행한 일들과 왕으로 있으며 했던 악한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눈 감아주시고 모른 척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두 보고 계셨고 모두 알고 계셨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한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주변에 보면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나쁜 짓을 너무나도 쉽게 하는 사람들을 발견하곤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올바른 방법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자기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틀린 행동을 하고 자기 이득을 취하곤 살아가곤 하죠. 심지어 그런 자들이 어떻게 보면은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이 잘 되고 있는 건가요? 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아비멜렉도 왕이 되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왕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무너지게 되었고 최후에 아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한 자들을 향하여 그냥 봐주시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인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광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각 친구들과 우리 아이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분명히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도 분명히 세상을 살다 보면은 나의 이득과 세상의 잘됨을 위해서 수많은 유혹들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유혹 속에 놓였을 때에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악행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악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각 귀한 가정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께서는 악을 싫어하세요. 악한 생각, 악한 마음, 악한 말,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세요. 이번 한 주간 동안 매일 잠들 때 하나님, 악한 생각 용서해 주세요. 악한 마음 용서해 주세요. 악한 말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
샬롬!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의 이번 주 말씀 적용하기 실천하기는 바로 여호와께서 싫어하시는 악을 경계하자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경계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루에 하나씩 우리가 생각하는 여호와께서 싫어하는 악한 행동들을 적어보는 것이에요. 동생과 싸우는 일이 있을 수가 있고, 혹은 누나, 형들과 싸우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남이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가 너무 탐나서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어보면서 경각심을 가지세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한 주에 이러한 악을 경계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중등부, 고등부 적용 실천입니다. 우리 마음에는 누구나 이러한 자리가 있습니다. 어떠한 자리냐면 마음의 중심이라는 자리이죠. 지금 여러분의 마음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주간 매일매일 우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점검하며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